즐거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몇 시인가요? <clears throat> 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늘, 오늘부터 휴무셔서 쉬고 계시고, 어, 제가 다니는 직장은 내일까지, 오늘까지 근무를 하고 내일부터 사 일 휴무여서 젖 같지만, 에, 일해야죠. 뭐 포 떼고 차 떼고 월급도 좆도 안 올랐어요. 씨발거. <clears throat> 뭐 대가리 그림이지 않겠습니까? 어떤, 자, 그 가운데 어제 어떤 상징적인 일이 뭐 개인적으로 다들 모여서 뭐 사교 탭댄스 모임 하고 말이죠. 어, 술 한잔 또 뭐 빨로 갔는지 안 갔는지는 내 알바고 쓰레빠고, <clears throat> 목요일 어, 그렇게 또 한 잔 먹고, 아, 또 먹으러 갔겠죠? 여기가 씨발 무슨 사교 모임인지, 아, 안타까울 따름이고, 어떻게 보면 어, 제가 여기 혹은 예전 직장에서도 그렇고 대한민국의 가장 젖같은 병폐가 학연, 지연, 혈연 아닙니까? 거기에 하나를 더 추가해야 되겠어요. 공과 사를 구분 못하는 그, 그 가운데에 벌어지는 어, 어떤 뭐라고 해야 될지는 좀 정의가 잘 안 되는데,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떤 유대감이 중요하죠. 서로 같이 일을 할 때 어떻게 사람이 기계입니까? 일만 할 수는 없죠. 당연히 저도 저의 단점을 잘 이해를 하고 있고 그걸 보완해, 보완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참 녹, 녹록치 않은 상황이고, 공과사의 구분이라는 게 왜, 어, 중요한지 제 나름 오랜 시간 숙고를 해왔고, 또 이게 맞다고는 볼 수 없겠죠. 왜냐면 어, 어떤 개인, 개인의 생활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어떤 연대에서 오는 그것도 무시, 무시를 할 수 없으니까요. 근데 직장 생활에서 왜 개인 대 개인의 유, 유대감, 그게 중요한 건지 오히려 반문을 하고 싶습니다. 회사 아닌가요? 회사? 회사에서 왜 어, 이런 감정 소모를 해야죠? 나가서 따로 만나야, 만나야죠. 뭐 술자리랄지 뭐 이런 것들은. 이게 왜 업무에, 업무와 어떤 그런 사교적 자리를 구분짓지 못하는지 오히려 저는 반문을 하고 싶고, 이 회사의 가장 큰 병폐이고 이 어떤 여론 형성과 공과사의 구분 없음에서 그 이익을 누가 챙기고 있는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진, 치우쳐져 있는, 다 먹힐 짓 하고 있는 그 가운데에서도 다 알면서도 서로 품앗이하고 밀고 당기는 거 아닙니까? 어, 저는 자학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중도와 그리고 대, 대의, 회사를 위한 방향의 것들에 집중을 하고, 또 그렇다 그래서 뭐 구성원들과의 어떤 거리두기, 균형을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서로 농담도 주고받을 땐 받고 유기적으로 얘기할 땐 또 얘기해야 되고 하는데, 뭐 여의치 않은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렇지만 타개를 해야죠. 어차피 떠날 사람은 떠날 사람인 거고, 그 가운데 본사 직원들끼리의 어떤 밀도 있는 지점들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특정 인물들 어, 때문에 저는 좀 그게 그런 언행들이 맞는 건지, 호영호재 하면서 말이죠. 그건 오히려 미래를 어떤 음, 기업화와 그리고 더 확장해 나가는 미래를 내다봤을 때 그게 진정 과연 초석이 될 수 있냐. 제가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는 겁니까? 그냥 단순하게 말씀을 드려서 <coughs> 직원들도 늘어날 거고, 만약에 키워간다고 하면 뭐 이대로 계속 갈 겁니까?
밑에 애들도 들어오고 혹은 또 협력사 뭐 직원들하고 함께 하게 되던, 그때 가서도 호영호재하면서 말이죠, 술 먹고 다니고 개인 감정 부려서, 음? 적어도 본사 직원들끼리는 좀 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격 있는 언행, 그리고 그 가운데 뭐 개인적으로 서로 친분이 있고 맘 맞는 사람들이 있으면 업무에 지장 초래하지 않고 그 센터 내의 분위기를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흐리지 않는 밖에서 만나야죠. <clears throat> 일부러 꼽을 주는 겁니까? 다 모여서? 뭐 왕, 뭐 일진 서클놀이 하시나요? <clears throat> 누구는 일하고 있고 누구는 모여서 수다 떨고 이러면 아무리 공과사를 구분한다고 해도 개인적인 감정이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반대 입장을 한번 놓고 생각을 해보시죠. 헤이 마마, 일로 가자. 제가 옹졸한 건지, 어, 뭐 구태 뭐 제 스스로를 비, 어, 비하하고 그럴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각기 저마다의 뜻이 있을 것이고 더 큰, 큰 뜻이 있으신지는 모르겠지만, 예. 어쨌거나 음, 아무래도 위축이 될 겁니다. 우성아, 어, 자꾸 개입하고 업무적인 내용에 대해서만큼 자꾸 개입하고 힘 잃지 말고, 어, 회사 기조에 잘 맞춰서 내가 할 수 있는 도리를 다 하자. 어, 뭐 잘 하고 있고, 임인년 올 한해 아직 새로운 시작, 우리의 고유의 대명절이 내일 모레이기 때문에 가족들과 잘 화합하고 어떤 업무적인 어떤 그 복잡함이나 마음이 산란스러움 가지고 어, 가족들에게 뻗치지 않게끔 잘 정리, 오늘 정, 정리를 한번 해보고, 음, 내일부터 사 일 연휴 잘 보내자 우성아. 그리고 어떤 여론몰이, 그리고 사람 대 사람의 어떤, 어, 감정의 교묘한 꼼수를 이용해서 편가름 없이 어느 하나의 특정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본질이 아닌, 근간이 아닌 다 함께 잘 됐으면 하는 초심, 그리고, 어, 그 유대감 이상의, 어, 업무 환경을 조성할 수 있게끔 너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자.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인정을 바라지 말고, 음, 그냥 내 스스로 만족하되 또 이것이 또 찐따 계열로 갈 수는 없기 때문에 모두에게 진짜 진정한 옳은 가치라는 것을 그때그때, 어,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언행으로 해-, 옮기고, 어, 타 구성원들에게 불편하지 않도록 자꾸자꾸, 어, 내 입지를 다져가자. 어, 혼자 쫄지 마, 이 씨발 거. 젖 같은 새끼들 뭐 아가리 까도 다 시잘데기 없는 뭐 씨발 뭐, 어, 계집, 계집 애들 마냥 그냥 <laughs> 괜찮아요 뭐 이지랄 해도 에휴, 서로 맞장구 치고 뭐 지랄 연병을 해도 내 길을 가고 그 가운데에 파생, 파생되는 것들이, 어, 진정한 가치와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끝까지 갑시다. 우성아, 기운내라.